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늘 리뷰할 악기는 아까 제가 잠시 저희 매장 톡방하고 페북에 잠깐 공지를 했는데요. 오늘 입고된 따뜻하진 않고요. 신모델 메사부기에서 나온 Subway 시리즈 중에 현재로서는 끝판왕이죠. TT800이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Subway 시리즈에서 보면 한 채널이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홈페이지나 스펙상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일단 그거는 이제 본사에서 이제 삼화무역에서 이제 한글 매뉴얼이 나오면 다시 한번 이제 제가 그거를 참고를 하고, 일단은 제가 들려드릴 건 그냥 레코딩상이나 그러한 뭐 이렇게 다른 편의 기능을 떠나서 여기 그냥 앞면에 보이는 그런 한 거에서만 설명을 드리려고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제 풋스위치 뒤에 이제 footswitch 채널이 있어요. footswitch를 통해서 이제 채널을 이제 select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보시면 각각 당연한 이야기지만 각 채널별로 볼륨 따로 있고요. gain 따로 있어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위에는 부기 채널, 밑에는 Subway 채널인데, 이제 Subway 채널은 우리들이 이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그 Subway 시리즈의 그 채널이고, 부기 채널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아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메사부기 특유의 그 힘 있는 사운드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재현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이 안에는 12 AX7 진공관 3알이 들어갑니다. 네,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설명드리기가 상당히 좀 힘든 건 아니고요. 제가 말을 버벅거리고, <laughs> 그리고 외형을 보시면 앞에 패널은 이제 무광이고요. 위에 보시면 반짝반짝거려요. 약간 이렇게 sparkle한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예, 약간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요. 반짝반짝해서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무게는 3.7kg이고요. 가방도 들어있습니다. 진짜 가볍습니다. 예, 아까 이거 박스째 두 대가 왔는데 제가 그냥 들고 올라오는데 허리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뭐 이렇게 부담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mute 있고요. 이제 이거는 하이 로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15데시벨 깎아주는 거죠. 액티브 켰을 때는. 그리고 이건 이제 저음역대, 저음 넣어주는 거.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고음, 브라이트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다 내린 상태에서 그냥 기본적인 톤을 한번 들어보면, 참고로 지금은 부기 채널이에요. 소리가 상당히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기 채널의 EQ는 0에서 10이고요. Sub A 채널은 마이너스 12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12까지 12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약간 얘는 중간이 이제 0이고 방식이 좀 다 EQ 방식이 좀 달라요. 이제 그거를 좀 참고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일단은 뭐 EQ 방향만 같은 세팅에서 Sub A 채널을 들어보시면 이런 차이가 나요. 간단하게 들으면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다시 부기 채널 들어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더 웅웅한 약간 저음역이 좀 더 부각되는 사운드고요. Sub A 채널은 전형적인 D class 사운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뭐 이렇게 돼 있고, 만약에 이제 좀 지금 얘네들이 이제 EQ가 방식이 좀 다르니까 뭐 굳이 좀 맞춰본다고 하면 뭐 이런 개념이 좀 되겠죠. 예, 이렇게 올라와야 한 중간 정도? 그러면 확실히 이제 EQ가 올라오면서 약간 음역대도 넓어지고 이제 그러한 그 사운드가 나오고요. 다시 또 이제 부기 채널로 넘어가서 얘도 조금씩 이제 올려줘 보면 이제 확실히 제 취향은 요 위에 부기 채널이네요. 부기 채널 자체가 저에게는 조금 맞네요. 예, 그리고 일단은 뭐 여기 들어간 딥 스위치 이거 올리면 소리가 이제 이런 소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Sub A 채널에서도 그러니까 빵빵 터지는 우리 특유의 D class 사운드가 나오고요. 또 같이 이제 브라이트까지 넣어보면 이런 소리고요. 이제 Sub A 채널이에요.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어차피 이건 앰프의 소리를 전달해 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뭐 별다른 거를 연주 안 하더라도 연주 안 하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무리 이제 그냥 간단한 집에서 헤드폰이나 뭐 이어폰을 통해서 들으시더라도 제 생각은 이렇게 들어보시면 가장 이제 그 듣기 편하신 사운드가 이렇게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리들. 이렇게 유치한 거 소음은 제일 좋아요, 그냥. 예, 그리고 이제 뭐 메사부기 채널에 나온 뭐 이렇게 mute 사운드도 굉장히 잘 빠지고요. 얘도 당연히 그러니까 사운드 성향은 확실하게 이제 어떤 연주를 하든지 간에 다르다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오늘 들어온 TT800 메사부기 TT800 사운드를 아주 간단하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삼화에서 이제 공식으로 이제 상세 페이지 올라오고 제품 설명 올라오고 뒤에 이제 USB 단자도 있고 뭐 send return 단자도 있고 굉장히 이제 레코딩하고 이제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그 기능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앞에 패널에 있는 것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고맙습니다.